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경북교육청이 사제가 동행하는 해외 독립운동길 순례에 나섰습니다. 중국 상하이에서 충칭까지 오천 킬로미터에 이르는 독립운동 유적지 순례에 나선 건데, 교사와 학생 모두 독립운동가의 정신을 되새기는 뜻깊은 시간이 됐다고 합니다. 이정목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금은 브랜드 매장이 들어선 낯선 건물 뒤로 금세라도 마을 주민이 인사를 건넬 것 같은 고즈넉한 골목길 풍경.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들이 일본의 감시를 피해 중국으로 넘어와 활동한 역사적 근거지라는 설명을 들으니 왠지 모를 뭉클함과 먹먹함이 느껴집니다. 윤봉길 의사가 수통과 도시락 형태의 폭탄을 지니고 일본 수뇌부를 향해 거사를 치른 역사적 장소 홍커우 공원. 두 발을 내딛고 눈을 감으니 마치 거사를 치른 그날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듯 합니다.
윤봉길 의사가 마지막으로 김구 선생님을 만나 폭탄 이야기를 나누고 유서를 썼던 곳이 이 자리라고 들었습니다. 호텔 건물 안에 서 있으니까 그냥 옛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사람이 여기서 그런 선택을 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경북 지역 교사와 학생들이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중국 상해에서 충칭까지 오천여 킬로미터에 이르는 독립운동 유적지 순례에 나섰습니다. 공모를 통해 선발된 독립유공자 후손과 나라사랑 동아리 회원 등 서른일곱 명이 교사와 함께 순례길에 올랐는데, 상해 임시정부 첫 청사를 비롯한 김구 선생 피신처와 광복군 사령부 등 중국 네 개 도시를 탐방해 독립운동의 궤적을 함께 걸었습니다.
문서나 혹은 이제 매체로만 보던 이러한 유적지나 여기 현장에서 직접 보고 그다음에 직접 교수님 앞에서 바로 이렇게 현장 강의 들으니까 조금 새로운 느낌도 들고 그리고
어떤 자료나 이런 것들이 짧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설명한 게 많은데 여기 오니까 어, 여러 가지 학생들이 직접 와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게 많아서 참 많은 어, 수업실에, 수업 시간에 부족했던 것들을 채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임청각에서 하얼빈까지 사업을 시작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노정을 따라가는 순례 프로그램을 지속해서 이어온 경북교육청. 학생과 교사들에게 큰 호응을 얻자 경북만의 특화된 교육 행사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나라사랑 교육은 교과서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직접 현장을 걸으면서 우리 조상들의 숨결을 느끼고 조상님들의 의지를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으로.
경북교육청은 이달 중으로 성과 공유회를 열고 참가한 순례자들과 나흘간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독립운동길 순례 발전 방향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HCN 뉴스 이정목입니다.